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 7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왕 아하스 왕 때에 일어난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나라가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아람 나라 르신 왕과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쳐들어온다는 것이죠. 유다왕 아하스와 유다 백성의 마음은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안하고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와 그의 아들 스알야숩에게 아하스 왕이 있는 곳으로 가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아하스 왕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 있었다 했습니다. 자, 여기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물을 공급해주는 급수창고 시설로 사용되는 곳으로 이제 전쟁에 대해서 불안해하면서 시설을 둘러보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입니다. 아람 나라 르신왕과 북이스라엘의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 왕이죠. 이 두 왕이 연합해서 침공하며 심히 노할지라도 사실은 연기만 피우는 부지깽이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한 것이죠. 심한 불꽃처럼 모든 것을 태울 것 같이 보이지만 실상은 아무런 해함을 주지 못하고 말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아하스 왕에게 참으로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아울러 아하스 왕을 폐위시키고자 하는 이 연합군 두 왕들의 계획은요, 결코 이루어지지 못할 것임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히려 65년 내에 북이스라엘이 패망하고 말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와 죄악된 그런 사회상으로 멸망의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남유다보다 더욱더 극심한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자, 위로와 평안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남유다와 왕 아하스에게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 9절 말씀인데요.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이 말씀을 굳게 믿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서지 않으면 굳게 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 우리의 믿음이지요. 요한일서 5장 4절 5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로마서 8장 35절과 37절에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위해 주시니 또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니 우리는 그 안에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 있어도 먹지 않으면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 있어도 먹지 않으면 건강에 유익함이 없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믿고 순종하지 않으므로 결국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하고 광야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매고 말았습니다. 온전히 믿은 사람들이 결국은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들어가게 되었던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유다 나라와 또 아하스 왕이 처한 정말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은 흔들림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일어날 때가 있죠. 때로는 건강의 문제, 때로는 직장의 문제, 때로는 자녀의 문제 등. 자, 그러나 우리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시니 이럴 때일수록 모든 상황을 아시고 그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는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위기의 그 상황에 매몰되어서 두려워하고 불안에 떨며 그렇게 갇혀있지 않고 모든 상황을 아시는 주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굳게 믿으면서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니 그 사랑 안에서 모든 상황을 이기고 두려움과 불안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새 소망과 평안함으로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든 상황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짐으로 세상에서 오는 여러 가지 위기와 불안한 상황을 이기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사 두려움과 불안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참다운 평안함과 새로운 소망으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